방법 및 권장 사항. 여성의 배란을 계산하는 방법. 각 여자가 조만간 이러한 주어진 것입니다질문 어떻게 배란일을 계산하는 방법? 일부 경우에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반대로 피임의 방법으로 그 지식을 사용하는 동안 테스트에 소중한 두 개의 스트립을 보는 희망입니다. 따라서이 생리적 과정에 대해 명확해야한다. 배란은 난자의 성숙이라고하고 수정을 기다립니다. 나팔관, 그것을 해제됩니다. 어떤 변덕스러운 소녀처럼 그녀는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의사에 따라 하루 정도 성숙한 수정을 위한 준비 계란, 그리고 그것은 죽는다. 그리고 다음 생리주기 때까지 과정을 반복합니다. 배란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너무 의도 방법 자연, 그냥 한 달에 한 번이 개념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계획 한 쌍의 되기 위해 배란일 계산의 정확성에 민감한 부모. 모든 정밀하게 가는 곳이 보지 않는 우리 기여 시간이 훨씬 더 어렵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의 몸이 입주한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건강한 여성은 누구 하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배란이 되지 않는 경우 부인과 문제이며 십 년 배란, 존재, 사이클이 있다. 동시에 임신 계획이 없는 여성은 정자가 난자보다 더 끈기 것을 잊지 말아야 그들은 몇 일 기름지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합니다. 따라서 심지어 몇 일 X 이전에 발생한 보호되지 않은 성관계는 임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이 아닌 모든 여성은 절대적으로 건강 정기적으로 생리주기이며 따라서 탐낼 일이 더 어려워진다 결정합니다. 따라서 배란의 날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달력의 날짜를 계산하는 결정하는 간단한 방법의 하나는 오늘의 개념에 유리한 소위 일정 방법입니다. 그 본질은 가능한 배란일을 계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에 있다. 이것은 필요 월경 주기의 길이를 알 것이다. 배란은 월경 십사 일 전 발생합니다. 이것은 사이클 시간에 의존하지 않는다. 나까지 사이클의 첫 번째 단계 하지만 상기치에 이미 진행되고 있다. 이 방법은 하루 일하고 정기적으로 생리주기를 가지고 여성을 위한 최적입니다.
그들은 다음 달의 정확한 날, 그냥 멀리, 로부터 받아 개념의 아주 가장 가능성이 날짜를 얻을 알고 있다. 또한 각 이미 추구하는 목표에 따라 운영. 다른 사람들이 반대로 섹스에서 기권 또는 원치 않는 임신으로부터 보호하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는 반면 일부는 이 기간에 성적으로 활성화됩니다. 그것을 읽는 방법의 예를 생각해보자. 이십팔 일의 주기에서의 규범으로 받아보세요. 지난 달 다음 월경 주기 육 이월 올 일월 구일에 시작하자. 그날 십사 일부터 감상, 우리는 배란의 날폴 그것은 월 이십삼, 따라서 이 개념은 이 기간 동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으로 배란을 계산하기 위해 많은 준비가 만든 계산기가 있다. 이 길이의 값을 입력할 필요가 있다. 당신의 사이클은 다른 모든 그들은 자신을 고려하고 완성된 결과를 제공합니다. 배란 스트레스, 감기, 피로, 호르몬 변화 등의 외적 요인의 영향하에서 이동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 있지만 완전히 신뢰하지 않다. 배란의 징후 및 방법을 결정하는 방법. 기초 온도. 배란 동안 기저 온도가 상승한다. 하지만 몇 달 동안 정기적으로 기초 온도의 일정을 복용하는 경우에만 경우가 될 수 있는 이 기능에 의존합니다. 매일 온도는 없습니다. 점점 즉시 깨어난 후 같은 시간에 측정해야 한다. 감각 성적 욕망의 향상, 복부의 통증을 드래그 인해 자궁 위치의 변화에 성교하는 동안 유방 압통, 팽만감, 불쾌감, 질분비물 증가했다. 초음파 검사. 배란을 결정하는 일, 방법에 대한 가장 정확한 초음파 모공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난모 세포를 성숙되었음을 나타내는 여포의 성장 중 하나를 나타낸다. 초음파는 배란 전에 며칠 수행됩니다. 불규칙 주기 경우 연구는 이월 삼일 일마다 십일 주기에서 시작하여 수행된다.
뿌리가 크기 이상인 십팔에서 이십 밀리미터에 도달하면 그 파열 및 계란의 릴리즈, 즉 배란이다. 배란을 결정하기 위한 테스트 방법 현대 계산. 이황체 형성 호르몬에 반응한다. 호르몬이 절정에 있을 때 배란이 발생합니다. 매우 편리한 방법은 그러나 그것의 사용에 일부 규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시작 테스트 십칠 일 다음 월경 전에 해야 합니다. 불규칙한 사이클 경우 지난 육 개월의 짧은 선택하고 그에 의해 유도될 수 있다. 엘지는 약 스물네 시간의 피크에 있고 순간을 놓칠 가능성으로 행동 테스트는 아침과 저녁에 가장 적합합니다. 하나는 오전 열 시부터 후 여덟 시 간격에서 동일한 시간을 선택합니다. 첫 번째 아침 소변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검사 전 일에서 삼 시간을 들어 유체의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제조업체의 모든 권장사항을 따르십시오. 배란, 여성의 예상 날짜를 계산할 때 몸이 서로 상호 다른 공정의 큰 숫자가 있음을 이해하여야 한다. 정확한 계산식에 모두 장착 특히 항상 외부 요인 변화의 영향하에서 불가능하다. 달력에서 배란을 계산할 때 이 점을 염두에 두십시오. 당신이 배란을 계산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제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만 복잡한 모든 방법으로 피크를 결정하는 데 도움합니다. 어떤 주기에 입지 말고 배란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그것의 부재를 의미하지 않는다. 즉시 당황하지 마십시오. 그가에서 발생하는 프로세스에 대해 알려주기 때문에 자신과 자신의 몸을 보고 자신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반복되는 변화와 증상을 예약해야 하고 시간이 지남에 당신은 자신의 의미를 이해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인내심 다음 지침을 따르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어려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개념에 유리한 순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